하지만 니트를 입는 계절이 되면 이런 손 부분, 반지 같은 것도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시거든요. 제가 은입니다. 실버, 인도 실버에 지금 마더펄 사이즈가 좀 볼드한 느낌의 제품이죠. 그리고 마카세이드 제품으로 이렇게. 아니, 은값, 금값이 정말 하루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올라서요. 네.
자, 우리 이거 핑크 마더펄
네, 핑크 마더펄이에요. 이렇게 아까 지금 사실은 제가 요 니트를 입었을 때 언니가 했으면 나 이게 어, 잘 어울렸는데 요거 핑크에 제가 이거 딱 착용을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
잘 어울렸을 텐데.
그래서 요런, 요런 느낌으로 같이 싹 보였을 적에 니트하고 딱 요런 식으로 핑크 펄에 요 반지가 보였을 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얘 너무 커. 그러면 살짝 요, 요 정도 사이즈. 요 정도 사이즈에 조금 더 미니 사이즈. 이렇게 해서 착용하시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은입니다. 인도 실버. 이거 반지 오른쪽 큰 거 가격이요. 요거 요거. 요 제품이요. 요 제품. 그죠? 약간 너무 가까이 되니까, 그지?
됐나? 이렇게?
어, 일단 반지로 우선 좀 보여드려야겠다. 요런 느낌의 반지입니다. 볼륨감이 되게 좋죠.
음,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큰 거, 큰 거, 작은 거 지금 두 가지 형태.
음, 네.
오늘은 핑크 마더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실은 뭐 금값이 올라서 좀 금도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그거는 좀 세련미가 떨어지잖아요. 근데 요런 것들로 정말 하시면 정말 세련되게 캐시미어 니트랑 예쁘게 또 하실 수 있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프리 사이즈 어떤 거 말씀? 반지는 사이즈 있어요. 반지는 사이즈 있어서 원하시는 호수 말씀하시면 그 호수로 주문이 가능합니다.
네, 지금 뭐 은값, 금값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. 근데 요것도 저희가 좀 할인해가지고 그렇게 십이만 팔천 원이고요. 큰 사이즈, 작은 사이즈 모두 동일하게 십이만 팔천 원으로 그렇게 해서 좀 할인된 가격으로 맞춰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드리고요. 반지는 본인 호수, 사이즈 알려주시면 되고요. 너무 예뻐. 저렇게 보시면 지금 동생이 이렇게 손 움직일 때 보시면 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우아한 느낌 딱 들고요.
음, 요런 브라운 톤의 제품들과도 되게 잘 어울리죠.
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음.
지금 딱 요 시즌에 딱 착용하시기 너무 부드럽고 우아하고 차르르한 그 느낌으로 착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아요. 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옆에 또 그 보석, 작은 보석들이 들어있어서 또 반짝반짝거림이 있어요.
네, 맞아요. 음.
그 느낌이 저는 참 예쁘더라고요. 가격은